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래핑맨입니다. LEGO 마블 슈퍼 히어로즈 캐릭터 소개!
Remember to pause the game and take a break if you're feeling tired.
이번 캐릭터는 미즈 마블입니다. 미즈 마블. 자, 미즈 마블씨 어떤 분일까요?
One cheesy out.
조금 잘 모르겠어. 사람이 많다 오늘. 소리 안 꺼져? 어? 다 안 꺼져? 아이씨. 최강의 적들이죠? 예. 이렇게 생기셨어요. 미즈 마블. 가슴팍에는 번개 무늬가 있고, 눈에는 저게 뭐야, 안경이라고 될까? 안대를 쓰고 계시죠?
Gee, that show on Broadway last night was a real
뒷모습은 뭐 한 긴, 하여튼 금발에 검정색 그런 옷을 입고 있고. 좋아요. 이분이 어떤 분이야? 자, 미즈 마블. 본명은 캐롤 수전 제인 댄버스. 다른 이름은 바이너리, 워버드, 뭐 그런 이름이 있습니다. 직업은 모험가예요. 예, 모험가란 얘기는 다 백수죠. 예, 특별히 어디 소속 직장을 갖고 있지는 않은 거죠. 과거에는 정보요원, 나사의 보안 담당이었고 작가도 했었고요. 우주해적, 잡지 편집자. 야, 이렇게 이게 직업이 많다는 얘기는 등장한 지가 오래됐다는 얘기예요. 아, 그러네.
Leaving these trails of money.
자, 소속은 마이티 어벤져스고요.
I've been playing video games solid for the last few days.
과거에 캡틴 마블의 협력자, 엑스맨의 협력자, 스타 제머스, 어벤져스 실드, 뭐 그런 데에 소속이 돼 있었고, 첫 등장이 1968년 마블 슈퍼 히어로스 13편에 등장한 게 처음이었습니다.
Who's this Galactus fella I keep hearing about? Apparently he was causing trouble, but it's okay now?
그러니까 그동안에 엄청 많은 스토리가 있을 거예요. 미즈 마블이니까. 근데 잘 모르겠습니다. 그 정보가 그런 걸 다 찾기에는 너무 복잡하고, 예, 간단히 정리하기도 어렵죠.
Excuse me. Those superheroes really showed that big purple guy.
그래서 뭐 잘 미즈 마블에 대해서 뭐 잘 알고 계시는 게 있으면은 또 댓글이나 그런 걸로 또 제보 부탁드리고요. 보자. 초능력은 힘, 내구력, 비행, 주위의 에너지를 강력한 블래스트로 변화, 뭐 그런 게 있습니다. 미즈 마블로서 예지력을 주는 제7감을 소유. 아, 예지력이구나. 아, 이게 미즈 마블로도 되고 바이너리로서 광속에 가까운 비행, 전자기 스펙트럼 조종, 뭐 이런 능력이 있네요. 아, 이게 역사가 오래되다 보니까 그동안 했던 직업이나 뭐 역할, 뭐 그런 서로 엇갈려 있는 뭐 그런 것도 굉장히 많은 것 같고, 변신도 무슨, 와, 엄청 센데? 예. 미즈 마블도 있고 뭐 바이너리 뭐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미즈 마블 같은 경우에는 조금 뭔가 예지력이나 그런
Look what the kids are wearing these days.
정신 능력 면에서 좀 강하고요. 바이너리는 무슨 막 굉장히 좀 물리적으로 강한 것 같아 보이는데. 자, 거기까지. 예. 잘 모르겠습니다. 정보가 없어. 정보를 더 얻기에도 너무 방대한 스케일인 것 같아요, 이 언니는. 자, 볼까요? 일단은 그냥 주먹질은 그냥 주먹질이야. 자, 이 굉장히 신체 능력이나 정신 능력이나 특수 능력 등 미즈 마블, 예, 마블을 대표하는 그런 여자 히어로답게 뭔가 많이 있을 것 같아요. 자, 이거 한번 보자. 아, 이거 안 돼? 그렇진 않네요. 예. <laughs> 이 액션이 있을 줄 알았는데, 자, 계속 한번 좀 더 때려볼까요?
Isn't he amazing?
길거리에서 막 그냥 <laughs> 이러고 있는데 옆에 사람들은 없나봐. 자, 이 아저씨 한번 때려볼까? 일로와봐, 일로와봐. 야. 오! 특수 능력자죠? 이 사람이 너무 많아, 여기.
Saw someone who looks exactly like me.
다 집에 안 가?
It's like they could have been my brother.
맞지도 않아.
What came first, Howard or the egg?
어이씨. 여기 뭐 반상회? 왜 이렇게 많아, 사람들이. 마지막. 피니시 무브가 없어! 없어요. 예. 자, 날아다니고요. 자, 점프해서 하는 건 아까 해봤고, 그 다음에, 자, 원거리 공격. 되게 약간 저거랑 비슷하다. 옛날에 그 스트리트 파이터의 가일이 쏘던 썸머솔트하고 비슷하게. 자, 한번 보죠. 뒤에서 보면 잘 모르겠고, 옆에서 봤을 때 그런 느낌이 좀 나네. 되게 덩어리가 크죠? 속도도 굉장히 빠르고. 자, 그런 능력이 있고요. 이제 H키까지 K 누르면 이렇게 멀리 멀어질 때는 속도가 안 빠른 것 같은데 옆으로 쏘면 굉장히 빠르네. 뿅, 뿅. 양손에서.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그 다음에 이걸 꾹 누르면, 야, 이게 근데 보기에도 굉장히 강력해 보이지 않아요?
다른 애들하고 달라. 이런 애들 있잖아요. 이런 거. 지렁이 광선. <laughs> 지렁이 광선. 이거하고 이거 차원이 다르잖아. 오, 눈이 부실 정도인데 얘는 지렁이 광선, 꿈틀 꿈틀, 꿈틀이 광선, 뭐 이런 거나, 뭐 얘.
Leaving his money around.
이것도 약간 조금 가늘죠? 이게 훨씬 두꺼워. <laughs> 아니, 능력도,
Yeah.
자, 아닌데 이것도 세네? 어쨌든 굉장히 좀 느낌상으로 강력해 보입니다. 와, 사람들이 다 난리 났죠? 예. 그러니까 왜 집에 있지? 다 기어나와가지고 다 죽어. 다 죽어. 자, 그냥 누르면, 그냥 K키 누르면 그냥 이렇게 연사가 되고요. 연사가 되고, 이건 별다를 게 없고. 자, 그러네요. 예. 좀 강력해 보이긴 하는데 뭐 아주 눈길을 끌 만큼 독창적이거나 특별한 성격을 갖고 있지는 않습니다. 근데 파워 자체는 굉장히 센 것 같아요. 아, 이거 주로 좀 많이 쓸 걸 그랬네. 이제는 뭐 쓸 일이 없죠? 그동안 뭐 비행을 좀 안 했는데 한번 뉴욕, 맨해튼, 저기로 가보고 싶어. 다른 동네도 여기 갇혀 살고 싶지 않아. 아! 뭐야. 당황했어. 당황하셨어. 어떻게 날 밖으로 나갈 수가 없죠? 아니, 저기 돌아갈게 그럼. 야, 좋았어. 아, 아깝다. 야, 이거. 아, 부딪지 말고. 아, 이건, 이 게임은 그냥 이렇게 놀아도 재밌어요. 아, 우와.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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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laughs> 아무리 미즈 마블이지만, 예, 교통사고를 당하면 어쩔 수가 없습니다.
저리가, 저리가. 이 아줌마 옛날에 나, 어? 아저씨네. 자, 이런 캐릭터네요. 미즈 마블. 예, 굉장히 제가 모르는 그런 다양한 그런 사연들이 있을 것 같은 캐릭터인데 자료가 없다 보니 뭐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능력은 뭐랄까 좀 강력하지만 일반적인 능력들, 예, 뭐 그런 것들이 있다. 어디 또 저거 없나? 금색으로 된 거 하나 부수고 가죠. 예. 여기 있네. 좋았어. 아, 여기가 저거다. 킹핀. 좋았어. 이놈 새끼. 이놈 새끼. 오! 엄청 세네요. 이게 달라. 야, 이거 되게 센데? 엄청 센데? 자, 좀 금조가리가 있는 걸 좀 더 찾아보죠. 스타크 타워 한번 가볼까? 스타크 타워에도 뭐 있었던 것 같은데. 스타크 타워. 오, 오, 날아. 아, 이거였나? 또 그렇게 센 것 같지도 않다. 또 왔어, 또. 타임스퀘어 광장. 여기가 제일 찾기 쉬우니까 맨날 이것만 하니까 좀 지겹나? 어쨌든 한번 부셔보죠.
Superheroes in New York?
이거 안 돼. 위치가 좀 문제인가? 이게 이상. 이게 되는 데가 있고 안 되는 데가 있어요. 좋습니다. 예, 미즈 마블. 여기서 맨날 여기서 끝나니까 좀 이상해. 화려한 데서. 좋았어. 여기. 아, 앞으로 한번.
좋습니다. 미즈 마블이었어요. 예, 미즈 마블. 뭐 굉장한 능력을 갖고 계신 것 같은데 잘 모르겠습니다. 혹시 잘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이 언니의 중요한 그런 과거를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캐릭터는 문나이트네요. 문나이트. 문나이트 별로 잘 알려져 있는 캐릭터 같진 않은데 또 그래도 기대해 주시고요. 자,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구독도 많이 해주시고 댓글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래핑맨이었고요. 다음 편에서 만나도록 하죠. 감사합니다.